예, 십일월 이십사일 예.
Subject: Return to one's old house in glory. Today's topic is a metaphor for a person who left hometown and returns home after becoming a high government official or achieving great success. There has been a saying since ancient times that when a person is born, he or she should be sent to Seoul. It is because many people live in a big city like Seoul, as well as various cultures and ways of life coexist there, providing opportunities for development and success. For example, if a person who grew up in the countryside comes to Seoul, studies hard, passes the national exam, gets an important government job, and returns to his or her hometown, it can be said that he or she returns his or her old house in glory. As another example, young player Shin Yu-bin returned home after winning a gold medal in table tennis at the recently concluded Hangzhou Asian Games, which can also be said to be a return in glory. However, glory or success is not achieved for nothing, but is the result of numerous trials and efforts. Moreover, the reason why we value the return in glory is because it is not easy and it is the result of a lot of blood and sweat. After all, today's topic seems to be something that makes us think once again about the providence of nature that all glory and success can be achieved in proportion to the efforts we put in. Therefore, let us be reminded all the time that there is no success without tears, and that countless efforts and trials are behind the return in glory.
Return in Glory에서 중국어로 갑니다. 중어로. 네.
主题：荣耀的回到自己的老家。今天的话题是比喻一个人当了大官或在取得了巨大的成就后离开家乡，回到家乡。自古以来就有一种说法，人一出生就应该被送到首尔。因为很多人生活在像首尔这样的大城市，各种文化和生活方式在这里共存，提供了发展和成功的机会。例如，如果一个在农村长大的人来到首尔，努力学习，通过国家考试，获得重要的政府工作，然后回到家乡，就可以说他或她回到了自己的家乡。
荣耀中的老房子。再例如，刚结束的杭州亚运会，小将申佑斌在夺得乒乓球金牌后回国，也可以说是荣耀归来。然而，荣耀或成功并不是白来的，而是无数次尝试和努力的结果。而且，我们之所以看重荣耀归来，是因为它来之不易，是付出了大量心血和汗水的结果。毕竟，今天的话题似乎让我们再次思考一切荣耀和成功都与我们付出的努力成正比的自然法则。所以，让我们时时提醒自己，没有泪水就没有成功。辉煌回归的背后是无数的努力和考验。
카오리엔 <clears throat> 이것을 <clears throat> 바꾸겠습니다. 이거를 네.
제목, 영광스럽게 옛집으로 돌아가세요. 오늘의 주제는 고향을 떠나 고위 관료가 되거나 큰 성공을 거두고 집으로 돌아온 사람을 비유한 것입니다. 예로부터 사람이 태어나면 서울로 보내진다는 말이 있었다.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는 많은 사람이 살고 있고 다양한 문화와 삶의 방식이 공존하며 발전과 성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시골에서 자란 사람이 서울에 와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국가시험에 합격하고 중요한 관직에 취직하고 고향으로 돌아간다면 그 사람을 돌려준다고 할 수 있다. 영광의 오래된 집. 또 다른 사례로 최근 폐막된 항저우 아시안게임 탁구에서 금메달을 딴 후배 신유빈이 귀국했는데 이는 영광의 귀환이라고도 할 수 있다. 그러나 영광이나 성공은 헛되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시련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더욱이 우리가 영광의 재림을 소중히 여기는 이유는 그것이 쉽지 않고 많은 피와 땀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오늘의 주제는 모든 영광과 성공은 우리가 쏟은 노력에 비례하여 이루어진다 는 자연의 섭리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눈물이 없으면 성공도 없고 영광스러운 복귀 뒤에는 수많은 노력과 시련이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합시다.
네, 청취 네, 고맙습니다. 예.
에, 청인성 맑을청, 에, 맑을청이 에, 머리가 육을 썼죠. 육을 썼고 어, 미소 짓는 것으로 어지린 에, 마음에서 별이 에, 생기는 별이 생기는 에, 알캥행과 같은 뜻으로 보겠습니다. 삼, 삼조고 마음별, 에, 마음별 집속에 센 별터 고인돌, 에, 고인돌의 황궁이다. 곧 고인돌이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유로 되어 있는데 에, 그것을 불로유하고 연결시켜서 음, 대한의 나라, 어, 나라 제목은 생사초월 어, 시의 어짐, 하늘과 땅을 끼안는 에, 그런 모습으로 어, 나타납니다. 에, 환기 팔구삼칠 년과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이죠. 오늘이 금빛 명상, 에, 금빛 명상으로 여섯 시 십구 분 에, 십, 십무극세 무시공창조 어, 광주에서 단정학도성빛 도성의 에, 단으로 에, 세계 에, 통신 폴리텍 에, 넓을 광주를 희망하면서 에, 이게 이제 태어나고 죽고 어, 별이 되고 새로운 별로 어, 새로운 별로 날아가고 이러한 수결이 수결로서 마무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시무시
석상 빈곤 천일일지일삼일적식의무이계와삼 천이삼지삼 삼대삼암육생칠팔구 삼사성한칠이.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아름다운 그림. 예. 삼일이니여 사유시 하더라도 오치파자. 우우. 정신 우우우. 챙겨서 신나게 신나게 삽시다. 좋다. 이야, 선물 선물 선물. 으흐. 선물 선물 선물. 삼일이니여 사유 시라도 호치퍼자. 삼일이니여 사유시라도 오치파허자. 삼일이니여 사유시라도 오치파허자. 신무극 대도 길을 간다. 현재 시간 공간이 완벽한 시간 공간이다. 이때 에, 완전한 광채로서 어, 존재할 때 존재할 때 에, 삼을 하나로 만들어내는 에너지가 작용을 해서 에, 완전한 빛 열매가 된다. 비달갱이 열매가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에, 얘기합니다. 에, 정신 챙겨서 신나게 삽시다. 네, 고맙습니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Uh, elder is advised to use the elevator. Children should be held by the hands of the accompanying adult. 예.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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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삶, 멋진 죽음, 철학적 모순, 일육수 보조, 칠생무지개, 팔팔하게, 삼육구, 구삼육구, 십궁, 백궁, 천궁, 만궁, 십궁, 백궁, 오백궁, 만궁. 바로. 예, 한 오 분 정도가 예, 또 이어져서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십칠 분으로 완성이 되는 작품이 되겠는데요. 예, 아무튼 예, 갑니다. 여기서 아까 물질 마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예, 물질 마음과 정신 마음, 에, 우리의 삶은 계속, 우리의 목표는 가볍게 계속 올라가고, 결국은 이 몸의 무게에 비례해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에, 몸은 에, 빠져나가고 마음은 가볍게 계속 예, 하늘 오르는 것으로, 예, 그래서 마음으로 모든 걸 읽어낼 수 있으면 굳이 예, 몸으로 갈 필요가 없다. 예, 몸은 당연히 밑으로 가고 그 연수에 따라서 밑으로 가고 마음은 계속 상승한다. 상승의 에, 목표가 현재까지는 에, 백궁이 되, 되겠고 에, 백궁이 가장 이제 영적 수준이 높은 곳으로 돼 있으니까 거기를 향해서 에, 우리 모두는 노력하면서 에, 존재가 본심자리는 일시무시일 영원한 것이니까 일종무정일 그 길에 본태양 본모습을 음, 지켜가면서 계속 영적 상승 본궁 자리로 어, 갑니다. 네, 집에 도착을 해서 예, 마무리합니다. 예. 뭐 다 와가니까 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